오늘은 14장입니다. 저희가 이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나병이 중요한 이유가, 나병에는 특히 성경에서 이 병을 무섭게 정죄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나병이 포함되어 있는, 지니고 있는 전염성, 그 다음에 치명성, 그 다음에 격리성, 그 죄의 무서운 속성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외형적, 겉에 보이는 거, 외형적이고 가견적인 거는 이제 보인다는 뜻이에요. 불가견은 안 보인다는 거고, 겉으로 보이는 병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내적이고 불가견적인 죄의 무서움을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모두 다 상징이잖아요. 구약에 있는 상징이 이제 신약에 오면은 실체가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림자, 실체. 똑같습니다. 레위기에 이런 부정한 것들을 왜 부정하냐? 그 부정함을 영원히 해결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어요. 그래서 죄 회개를 통해서 무서운 걸 깨달았어요. 죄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나병을, 영적인 내 안에 있는 죄가 전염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치명적이고 또 사람들 안으로 못 들어가는 이런 격리된 것들을 치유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오늘도 그런 이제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이제 예배를 드리시는 거예요. 주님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예배를 드리고 예수와 연합이 돼서 주님이 주신 그 거룩함이 내 안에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잠시 잠깐 후면 인식이 되지 않죠. 마치 센서처럼 이제 센서가 꺼지면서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환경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면 부정적인 거 투성이에요. 이 패턴이 뭐냐면 그거거든요. 패턴이 세계관이에요. 어떤 생각이 딱 굳어져가지고 이런 일이 생기면 이렇게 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오토매틱. 이제 그런 것들이 투성이고 우리는 여기에 접촉되어 있어요. 이 부정적인 것에 접촉되어 있어요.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그런 무리 안에 들어가서 나도 같이 남을 험담하게 되고 어떤 부정적인 그런 것들을 행하게 되는, 말이나 행동이나. 그래서 접촉이 되면 부정한 상태임을 우리가 인식하게 돼요. 이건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스물스물 이렇게 피어오르는, 오늘은 곰팡이 얘기를 할 건데 <laughs> 곰팡이가 피어올라요. 이런 부정적인 상태들이 피어오르죠. 레위기의 5대 제사 이후에 우리가 11장, 12장, 13장, 14장 불과 4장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7번 동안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가 깨닫게 된 거는요, 드디어 열어보니 의식주였어요. 의, 옷, 먹는 거. 그 다음에 오늘 주가 나와요. 의식주. 의식주는 뭘까요? 우리 삶의 의식주를 빼면 뭐가 남아요? 아무것도 안 남아요. 근데 이게 단순한 의식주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나병이 전염성이고 치명적이고 이런 병이 우리 안에 있어요. 무감각하고 이런 병들이 이제 이게 밖으로 나타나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밖으로 내가 말을 하면 이게 나타나고, 내 안에 있는 게 행동을 하면 나타나고, 언행심사, 이게 네 개예요. 세계관이에요. 패턴이에요. 패턴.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걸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다시 이제 확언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세계관 때문에 괴롭잖아요. 세계관이 삶이에요. 이게 이제 밖으로 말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이런 모든 일을 통해서 이제 이게 밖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성격이 부정적인 성격으로 굳어져 있는 게 나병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상하고 악하고 더러운, 우리 지성소에서 다루는 거예요. 제가 그 언어로 강의안을 만들었어요. 우리의 삶에 상하고 그냥 감정이든지 생각이든지 딱 상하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상했어요. 상한 음식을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죠? 썩죠. 그리고 점점 이제 벌레가 꼬이죠. 버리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고 상하고 악하고 더러운 부정적인 것들이 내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어요. 이 밖에 있는 게 세상 정신이에요. 아시죠? 세상 정신. 요한일서 2장 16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끊임없이 이 세상 정신과 접촉이 되는 게 영적 전쟁입니다. 주님은 우리 삶에 보이는 부분들을 정결하게 하세요. 보이는 부분, 가견적인 거. 보이는 부분을 정결케 하셔서 보이지 않는 주님의 성품을 더 갈망하게 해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들을 깨끗하게 해야 주님의 성품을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저주신 그 은혜의 복음이 거저받는 거잖아요. 저희가 거저주신 은혜의 복음의 소중함을 더욱 절실하게 깨닫게 하셨어요. 오늘도. 지금 다루는 레위기 내용이 거룩한 백성인 나의 정체성, 나 거룩한데 그런데 여전히 내 안에 나병이 있어. 이 치명적인 병이 있어. 그리고 내 밖에 이런 것들이 있어. 이런 더러운 오물들. 오물이 있으면 어떻게 가요? 피해가죠. 피해가는데 우리 주변에 이 오물이 천지야. 뺑둘러 오물이에요. 피할 수 없이 이 더러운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게 정결하게 되나. 우리의 힘으로는 정결하게 되지 않잖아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레위기 14장을 둘로 나눠서 후반부를 살펴보는데 반드시 제사장에 의해서 깨끗함을 선언받은 예배자를 회복시키기 위한 두 가지 의식 중 첫 번째 의식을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 의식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타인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이야기라는 거죠. 지난 시간에 살펴본 그 사람이 나인 것을 오늘도 인식한다면 정말 은혜로운 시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 기억하죠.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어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살아있는 새 두 마리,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죽임을 당한 새는 누구고, 들판으로 놓임받은 살아있는 새는 무엇이고, 백향목과 홍색실은 무엇이고, 한결같이 이 많은 물건들이 의미하는 게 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영생을 얻게 된 성도, 그 다음에 영생, 구원, 능력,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이 물과 피를 흘리신 그 물, 그 다음에 구원받은 성도, 이게 다예요. 이렇게 많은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원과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의 이걸 갖다가 구약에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정결하게 될 자는 이런 의식을 통해서 정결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정결하게 되는 자가 이런 의식을 세레머니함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이걸 해야지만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요. 주님이 깨끗하게 될 저와 여러분, 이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 정결해. 나 깨끗해. 나의 정결함을 선포하는 거죠. 공개적으로. 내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받은 자임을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저는 너무나 와닿았습니다. 제사장이 이제 진 바깥에 쫓겨났잖아요. 이제 찾아가서 너 정결하게 됐어. 이걸 선포해주는 의식이에요. 이해되시죠? 왜냐하면요, 이걸 잘못 들으면 이렇게 해야지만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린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의식이 끝나면은요, 가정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바로 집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이스라엘 진 안으로 들어오는 게 허락이 됩니다. 이게 첫째 날 이런 일이 있어요. 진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 레위기 14장 8절 말씀입니다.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9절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한 록이 약 0.31리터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의식을 위해서 첫 번째 의식은 그 살아있는 두 마리의 새, 두 번째 의식은 제사 지내는 거예요. 진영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얼마만일까요? 단숨에 집으로 가보고 싶었습니다. 내가 병자라면 단숨에 집으로 달려갈 것 같아요. 가족들이 보고 싶어서. 그리고 성전으로 달려가고 싶을 것 같아요. 하지만 7일을 더 기다려야 돼. 아무 질병도 진 안으로는, 거룩함 안으로는 절대로 들여보내지 않겠다는 선언이에요. 7일째 되는 날 이제 7일을 기다렸어요. 이제 완전한 회복을 보장하는 이제 7의 수죠. 자신의 옷을 또 빨아요. 들어와갖고 빨고 이제 두 번째 빠는 거야. 옷을 빨고, 이게 좀 재밌는 게 있는데 이제 수염, 그 다음에 눈썹. 원래 문둥병자들이 눈썹이 다 빠져요. 머리도 다 빠지고요. 근데 이걸 이제 다시 깨끗하게 밀고 목욕하고 스스로 정결 예식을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8일이에요. 이 8일은요, 어떤 날이냐면 부활의 날이에요. 7은 완전수고 8은 부활의 날이에요. 할례를 며칠째 하죠? 태어난 지 8일 만에 합니다. 예수님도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8일이 의미하는 그 이제 언약의 관계가 이제 시작되는 그런 거고, 여기서 털을 미는 과정은요, 우리가 수술할 때 여러분 털 미는 거 아세요? 그래서 오늘날 수술의 청결에 있어서 이런 머리털이나 이런 몸에 있는 털들을 깨끗하게 밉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것과 그런 청결과 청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의미라고 나와 있고요. 진영 밖의 새 두 마리와 달리 제사를 위한 제물을 준비해야 됩니다. 양과 소, 어린 암양과 어린 숫양 두 마리를 가져와서 제물을 드리라는 제사장의 지시가 있어요. 갖고 와서 드려라. 제사를 4개를 드려요. 근데 이 절차들은요, 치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정결하게 되었다, 병이 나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식들이 우리가 교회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금하고 이런 의식들이 있잖아요. 이런 게 내가 뭘 하기 위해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내가 구원받았어, 나 거룩해, 이미 인정받았어 선포하는 게 우리의 예배이고 우리의 찬양이고 우리의 헌물이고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우리의 헌신이고. 이게 주객이 바뀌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개혁주의 신앙을 가지고 복음을 듣는 우리 공동체는 반드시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는 것을 늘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계속 계속 이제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신적 수동태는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주님에 의해 병이 걸린 사람이 회복된다. 그래서 이제 2차 정결의식은 8일째 되는 날 이루어진다고 나왔습니다. 이날은 새롭게 되는 날, 부활을 상징합니다. 과거의 모든 부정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다시 태어남을 의미합니다. 첫날부터 이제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이런 의식들을 취하는데 하나님이 모든 것이 완료된 이 8일째 날을 살게 하시는 게 너무 감사하잖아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영생으로 들어섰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거를 이 8일째 날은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배자는 어린 암양 한 마리, 그 다음에 숫양 두 마리. 여기에 가난한 자는요, 요 뒤에 있는 어린 숫양은 새로 대체를 해요. 근데 앞에 있는 암양은요, 꼭 암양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언약은요, 아무리 가난해도 요것을 하게 하더라고요. 암양 한 마리를 드리게 하더라고요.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게 가난한 자가 드렸을까요? 없는데 쥐어 짜내가지고 억지로 드리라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이 구원과 이것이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없는 중에도 정말 나의 모든 소유를 과부의 두 렙돈처럼 준비한 이 어린 암양 한 마리로 드리는 속건제는 너무 귀했을 것 같아요. 속건제거든요, 이게. 그리고 고운 가루 기름을 가져와 제사장이 예배자에게 바르고 속죄에 합당한 제물을 진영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드립니다. 지금 이제 안으로 들어온 거죠. 정결 의식의 특징이 있어요. 정결하게 하는 의식은 오직 제사장에 의해서. 제사장이 왜 병도 다 진단하잖아요. 나은 것도 다 진단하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진단되어지고 그 다음에 병의 치유가 선포되어지고 다 되어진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제사장에 의해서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서 이 병의 진단과 치료는 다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이 보게 공식적으로 인정되고 선포돼요. 우리가 죄 고백하는 것도 사실 구체적으로 해야 되더라고요. 나도 알고 내가 듣고 먼저, 그리고 하나님께 아뢰고, 이런 것들이 공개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 다음에 드러나게, 우리 속건제 같은 경우는 가서 몇 배로 갚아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중요한 의미는 왜 희생제물을 요구하셨냐는 거예요. 제물 자체에 효염이 있다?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적 진리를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제사 드리는 나로 하여금 희생제물의 죽음을 통해서 죄의 삯은 사망이었구나, 내가 죽는 거구나, 이것을 계속 깨닫게, 리마인드, 리멤버. 우리는 이게 계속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는 먼저 나를 돌아보아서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요구됩니다. 물두멍에서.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듣고 물두멍의 기도가 좀 더 구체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8일째 드렸던 네 가지 제사 중 첫 번째 속건제는요, 이게 이제 하나님께 손해를 끼쳤을 때, 사람에게 어떤 손해를 끼쳤을 때 배상제로 했던 거예요. 제사 배울 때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먼저 배웠지만 이렇게 다른 강의 때 나오면 좀 이해가 돼요. 더. 그래서 배상제, 숫양 하나를 취해가지고 기름 한 롯과 함께 속건제를 드리는데 이 배상제인 속건제는요, 내가 죄를 지었잖아요. 내가 병에 걸렸잖아요. 이게 하나님을 향해서 손실이에요. 손해를 끼친 거예요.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물건은 나예요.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건 나고 가장 심한 손실은 내가 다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병에 걸리면 하나님께 손실을 끼쳤기 때문에 양으로 속건제를 드립니다. 속건제의 피는 이 피를 이제 속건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정결함을 받을 자, 내가 정결함 받을 자면 이제 여기 우편 깃불이 귀걸이 다는 거 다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엄지 손가락, 자기 손가락 만져보세요. 그 다음에 자기 오른쪽 발가락 만져보세요. 엄지 발가락. 이렇게 피가 발라져요. 왜 바를까요? 이게 제사장 위임식 할 때 발라요. 제사장 위임식 할 때 이게 이제 이 깃불이는 이제 어떤 것들을, 어떤 소리, 어떤 소식, 어떤 정보 이런 것들을 전하는 통로, 듣고 전하죠. 듣지 않으면 못 전합니다. 제가 그전에도 이 맹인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들리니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로가 귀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 내밀었던 손, 그 길로 걸었던 내 발, 그곳을 대표하는 게 엄지 발가락이에요. 엄지 발가락 다치면 걷기 힘든 거 아시죠? 엄지 손가락도 굉장히 귀하고 이 발이 사죄선언, 사죄, 죄를 용서받는 선언을 받게 돼요. 이 피를 통해서, 속건제 피를 통해서 비로소 이제는 말씀 앞에 내가 바로 듣고 그리고 바로 실천하고 바로 성결하게 행할 것을 다짐하는 의식이에요. 제사장들도 이거를 처음에 위임식 할 때 이 행위를 합니다. 두 번째 이제 기름을 취해가지고 기름을 또 발라요. 똑같이. 기름도 여기에다, 여기에다, 여기에다 바릅니다. 피를 바르고 어떤 의미가 있냐면 피는 예배자를 제단과 연결시켜요. 그렇지, 우리가 번제단에서 피를, 짐승의 피를 바르잖아요. 내 귀퉁이에. 그래서 이 피를 나에게 바른다는 것은 이제 제단에 내가 제물로 나아가는 걸 의미하고 기름은 이제 제사장과 연결시켜요. 그래서 제사를 봉헌할 수 있는 제사장으로 제사장 위임식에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속건제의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이제 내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손해를 끼쳤던 게 다시 복구되는 거예요. 다시 복구돼서 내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고 이제 제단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로 정결케 된 자는 기름을 발라서, 우리 기름 보통 성령의 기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성별이 거룩이거든요. 성별되며 이제 성별된 자가 헌신할 수 있어요. 비로소 성령의 능력 안에 거하게 됩니다. 비로소 5 Jesus power가 내 안에서 뿜뿜 나오는 거죠. 이런 의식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고 내 귓부리와 내 엄지손과 내 발가락에 예수님의 그 피와 그 다음에 그 기름과 능력이거든요. 기름은요. 이런 것이 덧입어져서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어요.
아주 귀한 그런 깨달음입니다. 속죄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속건제, 속죄제, 번제, 소제를 통해서 이 네 가지 제사를, 내가 병이 들어서 밖에 쫓겨나가가지고 이제 회복시켜가지고 하나님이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를 이제 언약의 관계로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공동체로서의 회복을 제공하셨다는 것은 그들을 건강하게 회복시키신 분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나다. 하나님께서 공동체로의 회복을 제공하셨다는 것은 그게 내가 한 일이다라는 것을 신명기뿐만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와 함께하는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건질 자가 없다. 신명기 32장 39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게 새 언약으로 적용을 하면요. 병을 앓던 나병 환자였던 나는 하늘의 성소 하나님 임재 안에 들어가기 전에 변화가 돼요. 거룩한 모습 변화가 됩니다. 그 변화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고요. 이렇게 가난한 자가 병 나음을 받아서 진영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속건제는 하나님과 맺은 계약으로의 완전한 복귀이기 때문에 꼭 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과 맺은 계약, 이제 언약의 관계에서의 그 양은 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비둘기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구원이 사람의 재물이나 특별한 공로에 의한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걸 말해줍니다. 이제 제가 가옥이 뭐냐면 집이에요. 곰팡이가 제가 찾아보니까 이거는 좀 안 더러운 곰팡이고, 더러운 곰팡이는 정말 더러워서 이루 말할 수가 없이 집에 곰팡이가 핀 게, 이게 왜 이러냐면은 가옥에 이런 곰팡이가 발생한 걸 문둥병이라고 해요. 똑같이 우리한테 병이 있는 것처럼 내 집에 곰팡이가 핀 것도 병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 진단해요. 그래서 진단해가지고 가옥에 발생한 곰팡이에 이르기까지 세부적으로 정결 규례를 정했단 말이에요. 굉장히 궁금했죠. 언약의 이스라엘이 모든 죄악의 오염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자료를. 왜 이게 가옥의 곰팡이가 중요하고 옷의 곰팡이가 중요하나 보니까, 물론 아까 얘기한 대로 의식주가 중요해요. 우리의 의식주가 우리의 모든 삶이기 때문에 가나안에 이런 곰팡이로 인한 풍토병이 있었고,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영국에서 2살짜리 애가요, 곰팡이 때문에 죽었대요. 곰팡이에 노출돼가지고 그 곰팡이 안에 있는 세균 때문에 죽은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한 병이었던 거죠. 가옥에 내 몸이 아니라 우리 집에 곰팡이가 핀 것도, 저희는 이 곰팡이에 대한 좀 경험이 좀 있어요. 예전에 살던 사람들은 장마가 오면 모든 집에 곰팡이가 안 피는 집이 없어요. 그때는 이렇게 방수시설이나 집을 지을 때 지금처럼 잘 짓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거나 장마가 지면 다 들어와요. 천장으로도 들어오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천장 같은데 얼룩이 없고 이런 집이 별로 없어요. 지금은 굉장히 깨끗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재가 좋고 방수 처리도 철저히 할 뿐 아니라 벽지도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옛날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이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이 곰팡이 때문에 집에 들어가면 냄새가 나는데 온 집안에 다 냄새가 나요. 장롱 안에도 냄새가 나고 장롱 안에 두는 옷에도 냄새가 나고 정말 참을 수가 없어요. 장마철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땅, 그 땅인데도 문둥병이 발생해요. 이런 병들이 있어요. 이런 더러운 오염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인간의 타락으로, 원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서 땅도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저희 낮은 울타리가 그 문화사역을 할 때 우리가 그 대표적으로 내놓는 말씀이 창세기 1장 28절과 로마서 12장 2절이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할 때 땅, 땅 나오는 게 문화예요. 그래서 이게 문화 명령이거든요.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내 안에 있는 나병 외에 이 환경에 있는, 이 의식주에 있는 이 주거 환경이 이 세상 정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문둥병이 발생한 집에서 돌을 먼저 빼내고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푹 움푹 패이면은 긁어내고 이런 작업들을 해요. 또 새롭게 뭘 갖다 놓고, 근데도 이게 계속 이게 변하지 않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요. 집을 부셔요. 집을 부셔서 이 부신 재료들을 다 진 밖으로 다 내놔요. 다 내놔. 진 안에 있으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그게 뭐냐면은 문둥병은 재발할 가능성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이쪽에 없앴는데 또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라 할지라도 이 찌꺼기가 마음속에 남아있어서 언제든지 세계관으로 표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다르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됨으로 정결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도 안 돼서 또 여전히 내 입에서는 그런 더러운 말들이 나오고 내 생각은 오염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죽기 전에는 완전히 제거될 수 없어요. 사도 바울도 이 죄성의 숙명성 어쩔 수 없구나. 그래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정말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린다. 이렇게 탄식을 한 내용이 로마서에 나와 있습니다. 가옥에 곰팡이가 발생하는 경우는요, 다 아시겠지만 엄마들은 다 알아요. 습도 때문이에요. 바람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고요. 그 다음에 햇볕이 들지 않아요. 이 두 가지의 의미는 뭐냐면 마음의 문을 닫아 놓으면 영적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우리 마음이 지성소를 인식하지 못하면 이 마음에 성령의 바람이 통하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곰팡이가 생기죠. 햇볕이 들지 않아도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성소에서 연합되어져서 그 예수님과 내가 하나됨을 인식하고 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왜 주님과 내가 하나됨을 이렇게, 저는 계속 그런 질문을 받아요. 왜 성막 예배를 계속 드리냐. 자세히 알려줘요. 또 알려주고. 그러면 알았대. 근데 그 다음에 또 이해가 안 된대. 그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요, 성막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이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 임재가 경험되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이해가 돼요. 영적인 곰팡이, 영적인 이 바람이 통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햇볕이 없어서 이 곰팡이가 나는 거, 이런 상태. 이게 공중적인 위생이고요, 개인적인 위생이고 신체의 청결이에요. 이게 우리는 이렇게 깨끗해야 행복하잖아요. 행복하고 말끔하고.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의 반영이에요. 하나님의 속성, 사랑의 속성. 사랑의 속성 안에 이렇게 썩어 문드러지고 곰팡이 나고 냄새 나고 이런 것들은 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의 강조점은 하나님께서 타락한 저와 여러분의 환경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마련하신 그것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께 다시 드리게 하는 재봉헌하는 규정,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이렇게 더럽게 살면 안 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들이 함께 공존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가 계속 겪게 되는 이런 오염들, 이런 부식들, 이런 부패들을 통해서 죄가 어떤 건 줄 알아? 시청각 교재. 죄가 어떤 건 줄 알아? 이런 거야. 곰팡이를 볼 때마다 생각날걸요, 여러분들이? 맞아요. 죄의 습성이에요. 그렇게 바람 통하지 않고 마음을 꼭 부여잡고 아픈 사람들 보면 절대 마음을 안 열죠. 사춘기 되면 아주 마음을 어떻게 붙잡고 있냐면 아주 옷도 안 벗어요. 옷. 겨울 되면 검은색 패딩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내 속은 보여주지 않아. <laughs> 절대로 보여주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이 폐쇄적인 거. 우리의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 뭔가 물어보면은 두렵고 나의 그런 결점이나 나의 그런 걸 이렇게 폭로시키려고 하나? 이런 생각들이, 이런 잘못된 세계관들, 상해 있고 악해 있고 더러워져 있는 이런 주거 환경처럼 이런 것들은 제사는 드리지 않아요. 깨끗하게 되면은 우리가 1차 백향목, 우슬초 이런 것들로 정결하게 해가지고 씻고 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1차 정결법 시행함으로 깨끗게 되어집니다. 이 문둥병, 오염에 관한 모든 규례는 단순히 병 자체의 진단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러한 병을 제거시키는 외적이고 의식적인 훈련을 통해서, 구원외에는 훈련입니다. 훈련을 통해서 내적이고 영적인 거룩의 상태로 나아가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을 제거시키는 이런 외적인 게 훈련이라는 거예요. 깨끗게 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인 거예요. 그래서 갖다 버려야 되고 씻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훈련인데, 그런 걸 통해서 너희는 거룩한 상태로 나와야 된다는 거. 그걸 의미하고 있어요. 레위기 13장은 의복을 사람의 죄나 의를 가르치는 상징하는 걸로 성경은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아도 없어지지 않고 그러면 찢어. 먼저는 빨고 안 되면 찢고, 왜냐하면 천은 씨실과 날실로 이렇게 엮여져 있잖아요. 얼마나 골치 아파요. 실을 다 뽑기도 하고. 그러다 이제 안 되면 찢어. 그 다음에 이제 불 태워버려요. 그래서 반점이 생긴 옷을 제거하고 흠없는 옷을 입는다는 것은 거짓 가르침과 죄로부터의 순결을 지키는 그런 의의 행동 가운데 포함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체적 환경, 옷이나 가옥의 오염은 세상 안에 존재하는 악에 대하여, 그리고 그것이 장차 올 세상에서는 영원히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일깨워주려고. 얘들아, 이런 것들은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존재하지 않아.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은 이렇게 더러운 세상 정신과 함께 이 더러운 생각들 때문에 너희가 계속 전쟁을 치르게 될 거야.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주님밖에 답이 없다는 거죠. 연합돼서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인 것을 믿고 계속 물두멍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물두멍이 씻는 거예요. 나아가는 거예요. 대비적으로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도 끊임없이 보잖아요. 이런 거. 우리 안에도 곰팡이 있어요. 부식되고 오염되고 불결하고 이런 것들을 저도 봅니다. 내 안에 그런 부패가 생기는 걸 느껴요.
막 공기가 통하지 않아가지고 빛이 들어오지 않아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식되지 않아가지고 이런 걸 느낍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런 육체적인 거, 눈에 보이는 거는 영적 타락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겉으로 표현해 준대요. 뜨끔했어요. 뜨끔. 그것은 세상의 본질을 깨우쳐주는 것이면서 이 세상에 속한 것들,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 말씀 생각나네요. 세상 정신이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게 하는 경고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말씀을 제가 봤는데 스가랴서 3장 4절 말씀과 유다서 1장 23절과 계시록 3장 4절에 보면 옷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더러운 옷, 아름다운 옷, 더럽혀진 옷, 흰 옷. 부정한 자로 판명이 되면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성소를 더럽힌다는 이유로 하나님과의 교제의식에서 분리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이스라엘 공동체와 동거도 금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복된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정결 예식을 통해서만 언약 백성의 공동체로 다시 복귀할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제사장의 중보, 중개, 중개에 의한 희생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교제를 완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분향단의 예수님의 중보기도는 아마도 우리가 이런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해 주시옵소서. 주기도문에 나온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 같아요. 이렇듯 정결례가 까다로운 이유는 하나님께서 부정을 얼마나 혐오하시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부정결함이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잘못 생각하게 하기 때문이며 영단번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부정결함으로 하나님 인식이 안 되는 나는 물두멍의 정결례를 통해 다시 정결함을 인식하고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회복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